부산의 의료관광이 피부나 성형에서 중증 치료 형태로 변하고 있습니다. 지난 2007년에는 한국을 찾은 의료관광객 수가 8천여 명을 밑돌았습니다. 그러나 지난해에는 15배나 크게 늘어난 12만 명에 달했습니다. 특히 러시아 환자 수가 크게 늘면서 부산 지역 대학병원들에서는 상시 병원에서 근무하는 러시아 의사가 등장할 정도입니다. 오늘 NSP 코리아 닥터스에서는 외국인 환자 유치에 적극적인 부산의 한 종합병원을 찾은 러시아 환자와 러시아 의사를 취재했습니다. 매달 수십 명의 외국인이 진료 치료를 받는 이 부산의 대학 부속 종합병원은 특히 러시아의 환자가 늘고 있어 러시아인 의사도 상시 근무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병원은 외국인 환자에게 보다 적극적으로 다가가기 위해 외국인 환자 진료 상담 창구도 별도로 준비하였습니다.
지금 점차 늘고 있는데 현재는 일주일에 한 서너 명 정도는 방문하고 있고 또 수술도 서너 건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점차 저희들이 지금 환자들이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외국인 환자를 위해서 저희들이 많은 편의를 지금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환자들은 주로 중증 환자가 많으며 이러한 중증 환자를 유치하게 되면 긴 체재 기간과 그에 따른 수많은 부가가치가 발생하게 됩니다.
네, 지금은 러시아 환자가 제일 많이 찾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언어 장벽을 없애기 위해서 특히 러시아의 우리 말할 수 있는 코디네이터를 지금 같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또 외국인 전용 병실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신다면은 충분하게 편리하게 진료를 잘 받고 갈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 병원에서는 국내 환자는 물론 외국인 환자도 다수 있었습니다.
Меня зовут Татьяна. В России я работаю врачом-акушером-гинекологом. Вы имеете в виду по лечению, да? У меня была визитная карточка. В прошлом году мне подарили визитную карточку вашей компании. И вот когда в этом году ко мне обратилась пациентка с проблемой, она прооперирована была в Израиле, и ей нужно было пройти обследование ПЭТ. И когда она ко мне пришла на прием и обратилась, я вспомнила про вашу визитную карточку и позвонила вам. Вот так вот и получилось.
러시아 환자가 많이 찾기에 러시아 측 의사와 협약을 맺거나 통역이 되는 코디네이터를 준비하는 등 외국인 환자 유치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이 러시아 환자는 평소 건강하지만 예방 차원의 진료를 받으러 왔습니다.
지금 주로 많이 오시는 분은 심장병 때문에 오시고, 지금은 또 암 환자가 또 보다 암에 대한 걱정 때문에 검진을 받기 위해서 오신 분이 많습니다.
심장 초음파 검사는 초음파를 이용해 심장의 모양을 영상으로 보여주는 검사이며 심장의 모양 및 움직임을 관찰하고 혈류의 흐름을 평가함으로써 심전도나 엑스레이로 찾아내기 힘든 심장의 문제점 진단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 외에도 방사선으로 암세포를 자동 추적하며 파괴하는 영상유도 방사선 치료기나 부작용이 거의 없이 자동 초점 기능으로 암세포만을 집중 괴사시키는 고주파 온열암 치료기 등 첨단 장비를 구비하고 있으며 국내 두 번째로 암센터를 개설해 전국적으로도 암 환자들이 많이 찾는 대학병원입니다.
Медицина в Корее и медицина в России очень сильно отличается. Она отличается по уровню, то есть у вас высокий уровень развития медицины, а у нас низкий.
태국이나 말레이시아 등 동남아에서는 국제적으로 의료 관광의 입지가 높고 국내에서도 정책적 미비함을 보완해 나가는 노력이 필요할 거라 생각됩니다. 외국인들이 단순 미용이나 성형을 위해 부산을 찾는 의료 관광은 이제 주변에서 흔히들 볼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나 장시간 비행기를 타고 중증을 치료하기 위해 부산을 찾는 일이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불과 5년여 만에 의료 관광객 수가 15배나 늘어나고 중증 러시아 환자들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은 한국 부산의 의술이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으며 선진국들에 비해 손색이 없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산은 현재 정부로부터 피부 미용 성형 위주로 외국인 의료 관광객을 유치하도록 지정돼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 고신대와 부산대 등 부산 지역 병원을 찾는 중증 환자들이 늘고 있는 만큼 정부의 부산 지역 병원들에 대한 정책에도 변화가 있어야 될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NSP통신 김연아입니다.